오늘 제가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두 가지 전제를 드리고 하겠습니다. 하나는 칼빈만큼 오해받는 인물이 있을까? 역사적으로 이거 하나 논의해 봅시다. 두 번째, 칼빈만큼 현대사에 영향을 끼친 또 인물이 있을까? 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에는 없다. 보세요. 신학적으로 칼빈주의로 인해서 개혁주의 신학이 나타났죠. 정치적으로 보면 의회민주주의가 칼빈주의 뿌리를 두고 있어요. 경제적으로 보면 시장경제주의가 칼빈주의 경제관으로부터 나왔어요. 여러분 또 문명의 발달과 과학의 발전들이 그 동인을 제공한 사상이 있다면 칼빈주의예요. 칼빈주의 문화관, 칼빈주의의 세계관 등등이 오늘 현대사회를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되었다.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참으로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칼빈주의를 오해하고 있습니다. 칼빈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어떤 신학생이 수업 시간에 저한테 교수님 질문이 있습니다. 뭐요? 칼빈은 왜 이름에 칼자가 들어갔나요? <laughs> 저는 그 질문을 듣고 처음에 참 의아스러워했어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사람은 그 첫 이미지가 참 중요하겠구나. 제 이름 좋죠? 저 만나면 하나님의 은혜를 더해주십니다. 이름대로 될지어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 개혁신학주의자들 사이에서 칼빈이라 하지 말고 깔뱅이라 하자. 그랬더니 또 어떤 녀석이 또 손을 바짝 들더니 그러면 신발 깔창 냄새가 나는데요. 이렇게 이제 칼빈에도 오해가 많아요. 제가 오해 메커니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고자 하는데, 인간은 왜 오해를 할까? 그러면 요게 한번 읽어볼까요? Bias, bias. 밑에 거는 heuristic. 요 위에 거는 우리가 편향 그래요. 인간은 본능적으로 본래적으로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그렇게 설명을 해요. 그 전적 타락을 과학적으로 설명할 용어가 bias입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아주 미남 연사가 무대에 올라와서 연설하면 아가씨들이 뿅 간대요. 네? 또는 이영애나 김태희 씨가 광고하는 제품은 거의 모든 남성들이 다 사고 싶은 충동을 느낀다. 이미 마음속에 미남, 미녀에 대한 편향, 편견이 심어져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heuristic인데요. 이것은 우리말로 하면 대충 때려잡기, 어림짐작 이런 거예요. 미국의 그 칼 데니먼이라는 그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심리학자가 거기 실험을 하나 했어요. 한 사람의 인물을 예를 듭니다. 스미스라는 한 청년이 있는데 이 청년은 매우 정직하고 성실하고 어떤 바른 사나이, 그러면서도 좀 소심하고 내성적인 인물이다라고 소개를 해놓고 이렇게 묻습니다. 질문자가 자, 스미스가 앞으로 두 개의 직업 중 어느 직업을 얻을 확률이 많습니까? 1번 도서관 사서, 2번 농장 트랙터 주인. 그랬더니 거의 96%에 달하는 미국인이 스미스는 뭐가 된다고요? 도서관 사서가 된다 답을 했어요. 그런데 이 heuristic 어림짐작의 선택이 얼마나 비과학적이고 무분별한 통계를 바탕하고 있느냐? 그 질문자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미국의 농부 숫자가 도서관 사서 숫자보다 약 20배 이상 많다. 그러면 통계적으로 스미스는 농부가 될 확률이 20배 이상 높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런 정확한 통계를 무시하고 heuristic으로 모든 일을 판단하고 선택한다 이겁니다. 제가 왜 이걸 소개하냐면 칼빈이라는 것에 대해서 그냥 무작정 겉으로 드러난 이미지만 가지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결과로 오해의 결과가 있는데 그게 제가 두 가지를 뽑아놨죠. 하나는 갈등이요, 하나는 분열과 퇴조다. 보십시오. 우리 칼빈주의 내에서도 칼빈주의에 대한 잘못된 인식, 칼빈주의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를 하지 못하는 사람을 일러서 우리가 덜 된 칼빈주의에서 less more Calvinist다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미국에서는 그렇게 부릅니다. 덜 된 칼빈주의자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아까 우리 서찬 목사님이 저는 정말 크게 은혜 받았어요. 피스메이커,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하나님의 아들은 피스메이커 역할을 해야 된다. 화평케 해야 된다. 그럼에도 우리 안에 이런 오해를 가지고 갈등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죄송해요. 여러분들은 빼고요. Except everybody. 여러분요. 그래서 많이 봤다. 이게 갈등을 일으킨다. 이 갈자가 재미있어요. 제가 그 대학 다닐 때 한문 전공했거든요. 이 갈자가 뭐냐면 직갈자예요. 요거는 무슨 등자일까요?
등나무 등자예요. 이 두 나무는 사실은 등줄기과에 속하는 식물입니다. 알다시피 등줄기 나무에 속하는 식물들은 자기 스스로 줄기를 세우지 못해서 다른 나무에 얹혀서 기대서 자라는 식물입니다. 그런데 이게 왜 갈등이라는 한자로 굳어졌냐면 칙은 왼쪽으로 감기고 등은 오른쪽으로 감긴대요. 그래서 갈등이라는 단어가 나왔다고 합니다. 같은 개혁주의 안에서요, 왼쪽으로 가고자 하는 사람과 오른쪽으로 가고자 하는 사람이 뒤섞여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분열이 되고 퇴조가 되고 이것이 한국 장로교회, 개혁교회의 산 역사로 오늘까지 이어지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장 넘어갑시다. 자, 칼빈주의에 대한 오해와 진실이라는 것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칼빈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오해를 하고 있는가를 잠시 여러분들이 소개해야만 도르트 총회 신조가 여러분들에게 알려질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칼빈 개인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가 굉장히 강합니다. 예화가 하나 있죠. 독일 어떤 한 농부가 밤에 꿈을 꾸었는데 꿈속에 마녀가 막 자기 집 주위 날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마녀가 잠을 이루지 못한다면서 루터 교회 목사님에게, 아시죠? 종교개혁에는 세 파가 있었죠? 무슨 파? 하나는 루터파, 또 하나는 재세례파, 또 하나는 칼빈파. 이렇게 크게 보면 세 부류가 있었는데 사실은 칼빈주의를 가장 공격하고 위협한 파가 루터파예요. 나중에 루터파는 루터의 제자인 멜랑히톤을 거쳐서 예정론을 부정하는 길을 걸어요. 하나님이 왜 칼빈주의로 하여금 전 세계의 복음의 중심이 되게 하셨는지 그 이유는 명백합니다. 칼빈주의만의 결론적으로 오직 성경을 바로 해석하고 오직 성경을 지금도 부르짖고 참된 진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는 여러 신들 중에 한 신이다? 아니에요. 여호와는 유일한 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 그리스도 중에 한 분이시다? 아닙니다. 여러분 따라서 해볼까요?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 말이 틀렸나요? 맞았나요? 맞습니까? 예수는 그리스도다 맞습니까? 맞는데 정확한 답은 아니에요. 이거 아셔야 되는 거예요. 따라서 예수만이 그리스도다.